캠핑장 불빛 아래 고기 굽는 냄새가 퍼집니다. 그런데 그 숯불이 1급 발암물질 덩어리일 수도 있습니다. 한국소비자원이 시중에 판매 중인 성형숯과 고형 에탄올 제품을 검사했습니다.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. 고형 에탄올 8개 중 5개 제품에서 메탄올이 최대 56%까지 검출됐습니다. 두통, 구토, 시신경 손상까지 일으킬 수 있는 물질이죠. 게다가 숯 제품 중 한 개에서는 비소가 기준치의 9배나 나왔습니다. 비소는 구토, 설사, 심할 경우 신경계 손상을 일으키는 1급 발암물질입니다. 문제는 이 제품들이 온라인 인기 상품으로 팔리고 있었다는 점입니다. 일부 제품은 제조 날짜도 표시되지 않았습니다. 전문가들은 불순한 재료나 비위생적 제조 과정이 원인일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. 소비자원은 판매 중지와 환불을 권고했지만 이미 수많은 캠핑족이 노출된 뒤였습니다. 올가을 캠핑, 당신의 불빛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.